자, 이번에는 샷박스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앞에서 만들었던 스냅샷 팔 번과 구 번이라는 이 간단한 기능들을 어, 스냅샷 번호를 가지고 샷박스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메뉴 중에 전체 메뉴들 중에 이 register라는 메뉴가 있는데요. Register를 활성을, 어, 확장을 하게 되면 샷박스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이 샷박스라는 메뉴에 제가 오 번과 육 번으로 하나를 만들도록 하겠는데요. 오 번에 들어가셔서 스냅샷으로 전체 영역에 대해서 저는 지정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아까 스냅샷에서 all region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다 한꺼번에 선택이 되는 거고요. 특정 뱅크만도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전체에 대해서 지정을 하겠다 그러시면 all region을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저는 팔 번을 지정을 하시게 되면 전체 모든 스냅샷 팔 번이라는 애로 지금 다 한꺼번에 불러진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. 이번에는 육 번에다가 스냅샷 전체에 대해서 이번에는 구 번으로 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로 스냅샷 구 번. 네, 이렇게 되면 지금 구 번과 팔 번으로 지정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름도 한번 바꿔야 되겠죠. 지금 이렇게만 보면 오 번, 육 번이라는 거는 조금 어려우니까 여기에 이 샷박스라는 버튼 누르시면 오 번, 육 번 숫자로 나오는데 여기에서 rename으로 들어가서 이 오 번은 스냅샷 팔 번, 그리고 얘는 rename으로 구 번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스냅샷 팔 번과 구 번으로 지정이 됐고요. 여기에서 스냅샷으로 팔 번과 구 번을 누르게 되면 엠이 원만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 샷박스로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전체를 지정을 했기 때문에 스냅샷 구 번과 팔 번으로 엠이 원과 피피가 한꺼번에 바뀌는 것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는 게 샷박스 개념입니다.